자, 없, 자, 얘 없고 얘도 없고 얘도 다 없어요. 자, 그럼 얘 이제 밴하고 마루나 밴 해야 돼요. 왜냐? 이 새끼 껍데기 있어서. 제뉴아 박았죠. 무서운 사람이란 소리예요. 자, 아무것도 없는 빈속일 땐 어쩔 수 없다. 일단 빠른 거 박아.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좋아. 붙어보자.
됐다. <laughs> 이렇게 이제 강경 대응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럴 때 이제 속도가 꼽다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거지. 비상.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 이러면은 우리한테 선택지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제일 무난스한 딜러. 딜러가 마려운데 꺼낼 게 없죠. 자, 일단은 가장 무난한 아군을 지킬 수 있는. 자, 봐봐. 저거리기족 헤이스트가 만약 없는 계정이에요. 얼마나 꼬았겠어요. 벌써 제초가 확정인데. 일단 받고, 그리고 여기서 나만의 작은 호신용 칼 싹 받고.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 죽는 게 소원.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어우, 지호도 없다, 이 계정. 지호가 있으면 지호가 좋았겠지만 지호가 없다.
또 내 차례라고?
자, 지금 상대가 이렇게 틀고 있잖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상대방이 막 혈카 뭐 요딴 거 박았으면은 대책이 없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이러면 이제 상대가 파격적인 데미지 같은 디버프 오만 가지 잡것들을 다 걸잖아요. 그럼 이제 이 구도에서 살아남으려면은 현재 에픽세븐 내에 버틸 수 있는 캐릭터가 몇 개 없어요. 여기서 뭘 고를 거예요? 슈 고를 거예요? 라비 고를 거예요? 뭐 고를 거예요? 힘들어. 사첼? 안 되지. 죽잖아. 드르르. 그래서 숲의 현자 비비안 같은 거 나와야 되는데 숲의 현자 비비안이 없으면 얼마나 힘들겠어.
제 승리가 확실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창리나브 한 사발 싹 말면은 맛있을 것 같은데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중레이 받고
전부 죽어야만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laughs> 오케이, 저를 죽인다니까 어쩔 수 없죠. 밴. 일단 긋고
공포에 몸서리쳐라. 감히 가로막는 거냐?
이거는 그냥 누를게요. 누를만 해요.
맹세의 자녀,
리아나 터져서
내 부름에 응답하라.
걱정하지 마요.
속박이라서 어차피 얘 내려오지도 않아요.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자, 여기 비절 한방.
피를 묻힐 시간이군.
자, 여기서 패기도 감고 최루카는 냅둬도 돼.
퍼렌데
최루카는 놔둬. 그 감독님이 말한 것처럼 최루카는 놔둬.
오,
최루카는 우리에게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아. 최루카는 놔둬. 그리고 요 새끼도 아 오히려 강불명감이 더 같아. 공각이라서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자고.
난 무너지지 않는다.
어.
각오는 됐어?
뭐야, 이 새끼 강불 안 걸렸네? 오케이, 상관없어요. 공각구인데 죽, 죽겠어.
다들 잘 보고 있지?
어.
설마 겁먹었어?
이러면은 혈카 그게 맞았죠. 아, 이게 우리 혈, 우리 수표현자 비비안이 그 통짜리 다섯 개 있으면 디버프 면역이에요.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그리고 상대에 이거 그쵸, 저거래 귀족 헤이스트 무조건 점사해야 되거든요.
대장은 못 갔네.
어이쿠 씨, 이러면 결인데?
약해.
하늘이 날 버렸구나. 씨.
떨어진 이름 위에
하늘이 날 버렸구나. 어, 괜찮다 괜찮다.
당신의 신부입니다.
이런 게임이다. 어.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괜찮아. 지정도발 걸어놨잖아 혈카에.
나의 것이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 부른포르노도 괜찮다. 어. 어우 씨. 괜찮다. 이거 삼삼방에 정상화 가능이다. 걱정 마라 걱정 마라.
우리의 인형극에
와, 기절 먹었네.
물러날 기회를 드리죠.
알빠노 씨. 바로 현비안 정상화.
달아나려 발버둥 칠수록 절망은 옥매일 뿐이에요.
사실 번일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약하냐고요? 저는 호의가 있는데요.
두려움에 떨고
절망을 음미할 시간.
이래서 캐릭이 빨라야 돼. 어. 진리나 바폴 빠른 게 제일 좋아. 이래서. 아씨, 사고 날 뻔했네.
굳이 싸워야 하나?
아니, 그 정도로 힘들어. 어. 만약에 적케이 없는 계정이었다 생각해봐. 적케이가 점사당하는 구도가 안 나오고 힘들어졌겠지. 삼십만원 계정 느낌으로 해준다며? 이게 삼십만원 계정 사면은 벌어질 일이야. 이게 이십만원, 삼십만원 계정 사면은 벌어질 일이야. 자, 이거, 이것도 나왔지.
굴복하지 말도록.
난 없지. 그럼 이제 어떡해? 그러면 깡 스탯 패기로 버텨야겠지.
오, 숨을 거두지.
패기 고정될 수밖에 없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진다는 소리지. 중랭이 박아요.
다들 안심해.
심지어 얘네 둘은 달빛의 인연 이에 동시에 들어가 있어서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받아. 둘 중에 하나 없겠지? 그럼 꼬았어. 게임 어떡해? 여기서 뭐 골라? 뭐 셀린 박을 거야? 여긴 바폴벤 왜 없음?
꿈만 같.
마스터부터 이벤이에요.
시범을 보여주죠.
자, 봐봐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저한테 지금 없는 게 뭐예요? 비브리스 없죠. 심피네 없죠. 그럼 이제 전 뭘 할 수 있습니까? 적케이 박자니 이 새끼가 해결이 안 되네. 일평구월 벨로나도 없네. 이제 흑함. 이런 게 이제 막 꼽다는 거야. 이제 알겠어요? 어. 이제 아시겠어요? 이게 굉장히 꼬아요. 어. 봐봐요. 따추에 로엔나 박았으면은 그네, 그래도 좀 흑수저 구성에선 괜찮았는데 없잖아요 지금. 됐잖아요. 지금 상처도 쌓아야 되는데 데미지 딜링도 해야 되고 지금 숙제가 많아졌잖아요. 밤릴리도 안 되고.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현 받고 봐봐요.
한계를 시험할 때군요.
이게 픽이 어느 정도 고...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로엔나 노템이거든요? 밴 해주겠죠 뭐. <laughs> 로엔나 템이 없네. 어, 됐네. 어, 뭐 알아서 밴하겠지 뭐. 야, 봐봐. 없으니까 X나 피곤하잖아. 게임할 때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리고 픽이 굉장히 단조로워져. 어. 이제 뭔 소린지 알겠죠 님들? 이제 이해가 가지. 이게 없으면 대체제가 제깍제깍 나와야 되는데 저는 이 게임 했으니까 대체제가 나온 거고 선생님들은 솔직히 이 게임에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굉장히 단조로워지고 힘들어져. 어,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달벤.
<gasps> 이게 지벤이 나오네. 비상! 근데 어느 정도 확정이긴 했어서
そろそろ準備もできんした。
괜찮아요. 사르티아 삼 소멸 아니라서.
これからい
뭐야, 현비야? 오히려 좋아.
楽しませてくんなましな。
아, 아프네 씨.
다 같이.
아직 멀었군.
으, 채티. 오케이, 다같이 빠졌죠?
죽음의 냄새가 죽음이 않아.
자, 그럼 바로 맹독 투하.
부디 마음에 들
제발 일, 이 나브 좀 재워줘. 고맙다.
삶과 죽음
그저 고맙다. 이 개병신 게임 드디어 해냈구나.
굳이 싸워야 하려나?
자, 우리 반격 맞는 거 오히려 좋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오케이.
상대해주지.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자, 여기서 불굴 걸겠죠? 우린 소생 걸면 돼요. 오히려 좋아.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근데 에멍바 집필 전장 없냐고요? 당연히 없죠.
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길. 머저리들. 저리가. 물러날 기회를 드리죠. 마력의
야, 노크리 뭐냐?
다들 안심해.
어.
내가 왔잖아.
아, 라이아 이제 깡통이니까. 야이 맹독. 아, 뭐야! 씨.
부탁한다.
아, 뭘 부탁해!
위대해 위대해요.
아, 미친 게임인가? 씨. 아이, 뭐 부른 포르노를 여기서도 찍어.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이제 시작입니다.
로엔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고요? 아, 사템이니까요. 아, 뭔 씨. 아이, 골드에 효전환이 있어.
이게 본계정 실레나보다 비교도 안되게 재밌는데 정상인가요?
아, 기분 탓입니다. 좀 재미없어요. 이러면 상대가 광역을 꺼내니까, 이러면 야따랑 해랑디.
동의하지 마라.
아마 야, 내가 해랑디 안 골랐으면 여기 해랑디 바뀌었을 거야. 어.
이번엔 내 차례.
씨.
물러서지 않으.
<laughs> 좋다. 바, 바로 출동.
승리가 코앞이네.
비급 안 터지면 겜 나간다는 마인드. 삼백십 천젤이면 겜 나가면 돼. 어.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오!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잘 걸리네. 자, 너도 한방 간다!
갈 수 있을까?
와!
그렇다면 어쩔 수 네요. 제가 드리는 구원.
야, 제발! 아, 공증 터지면 공승이다.
성광과 같이.
Yes! Yes!
어라? 내 차례인가? 목숨이 아까우면 물.
아, 씨, 장갑 미쳤네 그냥. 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나는 분명 경고했어. 살고 싶다면 집중해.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작전 종료.
아니, 죄송한데요.
제군에겐 적절한 포상을 내리도록.
삼십으로도 게임 잘 돌아가는데요? 아니, 근데 문제는 그거지.
또 내 차례라고?
캐릭풀이 너무 단조롭고 어 재미가 없어진다. 어, 캐릭풀이 너무 단조롭고 재미가 없어진다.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했던 것만 해야 돼서 지겨워. 어. 님들의 이제 그 미친 억까 거르고 보세요. 어. 없는 거 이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카리나도 없고, 어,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알베도도 없고, 라이아도 없어. 꽤 많네? 이게 어떻게 꽤 많네라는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진짜 없잖아. 야, 없잖아. 얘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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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없는데? 그래, 삼십보단 더 받겠지. 아, 뭐 장난으로 삼십, 삼십 한 거지. 어쨌든 쌈마이 계정 사면 이렇게 고생한다.